가자 쉬. 최신은 내 제자야. 네. 신령님을 모시고 나서 이제 신령님은 조금 알았다 하겠느냐. 봄 같은 신령님들 초록 같은 임신님들이 그래도 넉넉할 줄 알고 내 기자가 이내 마음을 먹고 많이 왔다마는 그래도 불쌍하고 처량하고 신령님들이 귀 보시고 불쌍하게 봐서 내 기자 받들어주고 내 기자가 옳은 마음으로 빌면은 그 또한 어느 것을 안 받들어주겠느냐 기자여.
네.
정심으로 정도만 가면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 어디 있겠느냐 불쌍한 내 제자야. 너 작두 대신 할머니 작두 신장님 오늘 하이받고 오늘 다 이보고도에서 이렇게 다 성수에도 대신 할머니 열두 분이 오셨으니 내 기자가 시름시름 앓기를 며칠이 지나지 않았구나. 불쌍한 내 기자. 약주 한잔 다오. 오늘 이 길을 얼마나 기다리고 말았느냐. 아직도 내 기자가 상문이 안 끝나고 부정이 많으니 오늘 부디 부디 조심해서 작두 신령님들 하게 잘 받고 내려가면은 내 기자가 구월이 되면은 내 기자 할 일 있구나, 볼 일 있구나, 느낄 일 있구나, 팔볼 일이 있구나. 금전을 앞세우지 말고 명예를 앞세우려 하지 말라고 하였거늘 내 기자 뜻은 어떠하느냐?
네, 도와주세요.
어, 어거차신 신령님들이 어련히 문을 열어줄까 내 기자야.
네.
인간의 마음이 급하다 보면은 사심이 생기는 법.
네. 그렇죠.
<laughs> 참으로 좋다. 오늘 다 쌍작두를 눌러 타고 외작두를 퍼슬렸으니 너 오늘 작두 대령한 자손들 명이어주고 수이어주고 오늘 다 내 기자를 도와서 산천을 도는 자손들 명발원 주고 수발원 주마. 너 내 칠시에도 해동제자 아무도 못 따라오게 이럴 명기 내리고 삼천명기 내리고 천신명기 내리고 용신명기 내려주마 쉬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